불로장생을 꿈꾼 중국 최초의 황제 진시황. 그가 즐겨 먹었다는 약초로 유명한 인삼과 그가 애호했다는 녹용과 더불어 동양의 삼 대 명약으로 꼽히는 특별한 작물이 있다는데, 횡성의 특산물로 수상까지 받았다는 명품 작물 중에 작물, 동양의 삼 대 명약이라는 작물을 찾아 횡성으로 떠난 제작진. 산으로 둘러싸여 공기 좋은 고즈넉한 이 마을에서 어떤 작물이 숨어있는 걸까?
아니, 안녕하세요. 돈을 좀 버시는 분이 있다고 하는데 알고 계세요?
저 산에 가보셔요. 그럼 도, 돌아다니다 못 만날런지도 몰라요.
그리하여 산으로 향하던 길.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누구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방송국에서 나왔는데요.
네,
어머니 여기 이거 뭐 재배하고 계신 거예요?
인삼이에요.
인삼 재배하고 계신 거예요?
네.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은 인삼과 관련된 작물인가?
아이고, 아니에요. 여기 이거 가지고 택도 안 되고 저 올라가시면 재배하신 좋은 거 있어요. 올라가 보세요.
진시황의 불로초로 불리던 인삼으로는 어림없다는 말씀. 갈수록 궁금증만 커져가는 제작진. 넓은 산속을 찾아보는데 얼마 정도 지났을까? 동양의 삼 대 명약이라는 작물을 찾아다니던 중 발견한 한 사람.
저분 같으신데.
산속에서 뭔가를 찾아 헤매는 듯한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금 산에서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지금 저 아주 귀한 그 불로초를 찾고 있는데,
불로초요?
예,
불로초? 강원도 산에 신비의 명약 불로초가 있다?
불로초는 그거를 여기서 어떻게 찾아요?
매우 귀한 거지만 그냥 한번 찾아봐야지.
진시 황제가 찾아 헤매던 불로초를 강원도 횡성에서 찾는다니. 어떻게 생겼을지 감도 안 오는 제작진과 달리 불로초를 찾아 헤매는 이 사람 정말 찾을 수 있을까? 나무 사이사이 수북하게 쌓인 낙엽 사이사이를 꼼꼼히 뒤적이며 찾던 그때,
어, 오늘, 오늘 운이 좋다. 오늘 내가 원하는 버섯 찾았다, 야. 야, 이거야. 요게 이렇게 꼭꼭 숨어 있네. 내가 찾는 불로초야.
이게 늙지 않게 해준다는 약초 불로초인가?
요거야. 한번 보라고. 얼마나 아름다운가. 요것이 반딧불 유충에서 나오는 긴 목구형 동충하초라.
반딧불 유충에서 나온 동충하초?
어, 근데 이거는 그냥 벌레 아니에요?
예, 벌레에서 이제 버섯이 나온 거지. 그게 바로 동충하초라고. 저 동양의 삼 대 명약이 녹, 인삼, 녹용, 동충하초 아니야. 삼 대 명약 중 하나 손가니까 불로초지.
삼 대 명약인 만큼 값어치가 꽤 나간다는 동충하초.
중국에서 하나가 뭐 십오만 원인데 일 그램에.
일 그램에 십오만 원? 보통 버섯들과는 달리 겨울에 죽은 곤충의 몸에 기생하며 영양분을 먹고 자라다가 여름이 되면 버섯으로 피어나는 별난 버섯 동충하초.
여기 이제 곤충의 버섯이 나오니까 거기에 미쳐가지고 여태까지 <laughs> 연구를 하는 거야.
삼십오 년 넘도록 동충하초 연구로 외길 인생을 걸어온 성재모 씨. 동충하초는 보통 습도가 높고 낙엽이 많이 쌓인 곳, 곤충이 많은 활엽수림대에서 많이 발견된다는데,
주로 많이 나는 게 유월, 칠월, 팔월. 그때가 가장 많이 나올 때. 그 시기 놓치면 동충하초 채집할 수가 없죠.
워낙 귀하고 크기가 매우 작아 아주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찾을 수 없다고.
이것이 단가 보다. 오늘은 하나 찾았으니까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아주.
달랑 하나 발견했음에도 만족한다는 부자 농부. 동충하초가 찾기 어려운 약초임에 분명하다. 그렇게 부자 농부를 따라 나서는데,
여기 선생님 뭐 댁이세요?
아니, 여기는 저 연구실, 부설연구소, 동충하초 부설연구소.
이곳은 부자 농부가 동충하초를 연구하는 부설연구소. 그가 평생을 바쳐 일궈온 동충하초 연구소라는데, 동충하초 연구의 역사가 담긴 이곳은 어떤 모습일까? 먼저 산에서 어렵게 찾은 반딧불 유충 긴목 구형 동충하초를 조심스레 가져오더니 핀에 고정시켜 보관하는 부자농부. 이렇게 고이고이 보관하는 것들은 다 뭘까?
이게 내가 여태까지 산에 다니면서 <laughs> 채집한 표본들이지.
연구소 내부의 한 연구실. 이곳에는 부자농부가 동충하초를 연구하며 삼십 년 동안 모은 표본들이 한쪽 벽을 가득 채우고 있었는데, 중국, 일본, 네팔까지 세계 곳곳을 다니며 수집한 동충하초들이라고.
여기에 지금 한 만 칠천 점? 한 삼십, 한 사십 년, 이제 조금 있으면 사십 년 되는데, 요것만 하러 다닌 거죠, 뭐.
동충하초의 매력에 빠진 지 언 삼십육 년, 동충하초 연구에만 일평생을 바친 부자 농부다.
나무나 습한 곳에서 자라는 보통 버섯들과 달리 곤충에서 자란다는 동충하초, 어떻게 가능한 걸까?
각자 자기가 생존할 수 있는 기주를 찾는 거야. 근데 여기서는 에, 곤충을 기주려 가지고 이제 자라는 거죠. 기주 특이성이 있어가지고 벌을 침입하는 동충하초는 벌만 침입한다. 번데기 침입하면 번데기만 침입하고.
찾기도 힘든 약재인 동충하초를 먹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채집하는 게 너무 적으니까, 어? 먹을 수가, 먹는다고 해도 그렇게 먹을 수가 없지. 요 번데기 동충하초는 지가 개발해서 모든 사람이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놨잖아요.
동충하초를 만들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끊임없이 도전하라. 잠시 후 부자농부가 개발한 동충하초를 확인하기 위해 그를 따라 나선 제작진. 부자농부를 따라 한 연구실로 들어가 보니 연구실 안에는 의문의 흰 통들이 가득했는데 그 흰 통에서 불그스름한 무언가를 꺼내 보여주는 부자농부. 바로 이것이 그가 개발한 동충하초.
자연 상태에서는 그냥 그 번데기에서 한두 개 나오거든. 그걸 이제 분리를 해가지고 다시 이제 배양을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죠. 이 동충하초도 사실 이걸 개발하지 않았으면 우리가 먹기가 힘들죠. 중국에서 하나가 뭐 십오만 원인데 일 그램에. 이건 뭐 한번 돈으로 따져봐. 일 그램 하면 이거, 이게 지금 저 값어치가 얼마인가.
어마어마한 값어치를 지닌 동충하초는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노화 예방과 항암, 혈관계 질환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데에도 도움을 주는 약재로 알려져 있다. 그가 개발한 동충하초를 구경한 후 또 보여줄 것이 있다며 제작진을 안내하더니 기계에 쌀을 쏟는 부자농부.
이 현미가 동충하초 밥이야.
현미가 동충하초의 밥이다? 사람들이 먹는 것처럼 흰 통에 현미와 물을 넣고 전용 밥솥에서 동충하초의 밥을 한다는 부자농부. 이런 과정을 거쳐야만 동충하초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다고. 그리고 갓 쪄낸 현미밥을 일일이 열어보며 살펴보는 부자농부. 온도, 시간 설정도 수많은 실험을 거친 결과물이라고 하는데,
백이십일 도에서 삼십 분 살균한 밥.
그런데 부자농부의 말에 의하면 동충하초는 곤충을 기주로 나오는 버섯이 아닌가?
그런데 어떻게 현미에서 자라 동충하초가 나오도록 했다는 걸까?
이제 내가 개발한 건데 여기에 현미를 그 살균해 가지고 여기에 동충하초 균을 집어넣으면 그게 발효를 해가지고 성재모 동충하초가 나오는 거야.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포기하지 않으면 꿈은 이루어진다. 동충하초의 균사를 현미에 배양하면 한두 달 만에 다 자라는 현미 동충하초. 어떻게 현미의 균사를 배양할 생각을 하게 된 걸까?
중국을 가서 번데기 유통 과정을 보니까 별로 좋지 않은 거야. 그다음에 아, 이건 중국 번데기 가지고는 안 되겠다. 그 딱 오니까 내 머리에 씨에이치오엔이 딱 들은 거야. 탄소, 수소, 산소, 질소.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오가 딱 들은 거예요. 물을 가장 흡수하는 작물이 뭐냐? 벼 아니야. 그래 나온 거예요. 현미니까 현미는 누구나 다 좋아하잖아요. 응? 또 완전히 저 위생적으로 보증이 된 거고 누구나 다 먹는 거고.
부자농부는 번데기 동충하초에서 면역 기능을 돕는 물질인 코디셉스 밀리타리스라는 균주를 분리해서 곤충이 아닌 안전한 먹을거리 현미에 접종했고, 이것이 성공해 국립종자원의 품종도 등록했다. 이렇게 탄생한 현미 동충하초이기 때문에 갓 찐 현미밥을 체크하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
밥이 좀 질면 균들이, 동충하초 균들이 안 들어가 가지고 이거를 좀 이제 진지 안 진지 체크를 해야 이제 균이 잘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직원이 현미밥의 상태를 확인하는 사이 아주 중요한 작업을 하고 있다는 부자농부. 현미경으로 뭔가를 관찰하는 모습, 지금 뭐 하는 걸까?
종균을 접종하기 전에 그 균이 잘 자랐는지 안 자랐는지 확인을 꼭 해야 되죠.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포자도 있고 균사도 있는데 그걸 잘 자랄지 안 자랄지를 확인한 다음에 이제 접종을 해야 저 자실체가 잘 나오는 거죠.
현미밥 상태 확인에 이어 종균 상태까지 확인한 부자농부. 다른 연구실로 옮기더니 통 안에 무언가를 주입하는 부자농부. 지금은 또 뭐 하는 걸까?
살균은 그 현미 배지에 동충하초균을 접종하는 거죠. 그 동충하초 밥을 만들었으니까 거기에 동충하초 균을 집어넣어야 거기서 자라는 거죠.
현미 배지에 넣은 동충하초 균은 이곳으로 옮겨와 일정 기간 동안 발효시킨다.
접종을 하고 난 다음에 생육실로 옮기거든요. 그래서 생육실에서 여기에 이런 상태로 놔두면은 저 동충하초가 이렇게 자실체가 나오기 시작해서 저 동충하초가 나오는 거죠.
동충하초 균들은 현미 배지의 성분을 분해시키며 한두 달 동안 성장한다는데, 그런데 동충하초 관리는 이게 끝이라는 부자농부.
물이 안 들어가도 잘 자라요. 현미에 물을 줄 때 그것을 감안해 가지고 물량을 정한 거예요. 물을 준다는 것은 또 다른 게 오염될 수 있으니까 박테리아라든 세균이라든 가능한 물을 안 주고 지내는 게 상당히 좋죠. 한 이십사 도 정도에서 하면 잘 돼요. 이십사 도, 이십오 도 정도.
최적의 온도뿐 아니라 필요한 물의 양까지 감안해 현미 동충하초가 잘 자랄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 현미 동충하초들은 일령에 맞춰 무럭무럭 자라고 있다. 부자농부가 삼십 년 넘도록 끊임없이 연구한 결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고품질의 현미 동충하초 재배가 가능해졌다. 현미 동충하초에 빠져 사는 부자농부의 평범한 아침. 아침 일찍부터 분주한 모습인데 현미 동충하초를 다른 통에 옮기는 모습.
이거는 뭐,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생초 주문 받아가지고 택배를 보내려고.
부자농부가 개발한 현미 동충하초는 무농약으로 키운 것도 인증받아 생초 주문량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데,
대개 음식점으로 나가. 호텔이나 이런 데. 뭐 여기 샐러드라든지 뭐 그 닭백숙이라든지 뭐 이런. 인기, 인기, 그래서 인기 있는 상품이에요, 이게.
약재로 유명한 동충하초를 쉽게 접할 수 있다는 점이 인기에 한몫을 하고 있다고.
가격이 한 어떻게 돼요?
요거 하나에 만 원 가죠. 근데 한 달에 한 이천 봉 정도, 이천 통 정도 나가고 있죠.
한 달에 이천 통씩 판매? 부자농부는 현미 동충하초 생초 판매로 연매출 이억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는데, 부자농부가 동충하초에 일생을 바치게 된 데에는 특별한 사연이 있었다.
원래 내 꿈은 하도 농촌이 못 살으니까 농민이 되는 게 꿈이었거든. 서울에 있는 대학, 고려대학 농학과를 들어갔어요. 농민이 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생각을 하다가 시골로 내려가는 것보다는 내가 기술을 배워야 되겠다. 그 농진청에 들어간 거예요. 천구백칠십 년도 농진청에 들어가가지고 그때는 뭘 했냐면 이 작물에 일어나는 병을 온 거죠.
가난한 농부의 아들이었던 성재모 부자농부. 그가 자란 유년 시절은 유난히 힘들었던 시기였다. 그래서 부자농부는 농촌에 도움이 되는 농부가 되기 위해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했다.
미국 가서 학위를 해오라고 그러더라고. 그 워싱턴 State 가서 미국 가서 석사 학위 하는 동안에 이 강원대학 교수님을 알게 된 거야. 귀국한 다음에 진흥청에 있다가 그 교수님 소개를 해가지고 강원대학 교수가 됐죠. 대학 교수가 된 다음에 너무 좋아서 그런데 이 몸이 약했다고. 그래가지고 동충하초를 발견해가지고 분리를 해가지고 거기에 그 자실체를 이제 끓여서 물로 먹었더니 이렇게 이제 계속 계속 이제 건강해져 가지고 본격적으로 천구백팔십사 년서부터 이제 동충하초를 연구를 하게 된 거죠.
대학 교수가 되어 강단에 섰지만 몸이 안 좋았던 부자농부. 우연히 동충하초를 발견해 끓여 마시고 건강을 되찾은 것이 동충하초에 빠진 계기가 되어 삼십육 년째 동충하초 연구 중이다.
나도 제일 처음에 동충하초를 대량 배양하려면 누에서 나온 번데기를 곤충을 이용하는 방법뿐이 없는 줄 알았다고. 그 자석, 자실체 형성시키는 방법을 개발해가지고 지금 저게 나온 거죠. 식물성에서도 동충하초가 나온다는 걸 알았으니까 뭐 보리, 밀, 콩, 뭐 옥수수 다 해봤는데 연구라는 게 그렇지. 제일 처음에는 안 나왔다고. 물을 가장 섭취하는 작물이 뭐냐? 벼 아냐? 밥에다 이렇게 밥을 해가지고 접종을 시킨 거예요. 근데 밥은 너무 균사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한번 까가지고 현미로 실험을 했더니 아주 뭐 잘 자라죠.
발상의 전환으로 번데기가 아닌 여러 작물의 배양 실험한 결과 현미 동충하초 개발에 성공. 버섯 재배와 현미 동충하초에 관련해 신지식인 상품만 아니라 등록한 특허증만 이십여 개 이상. 그래서 중국, 일본 등 아시아 전역에서 현미 동충하초 개발로 주목을 받았다. 하지만
이천이 년도 같은 경우는 아무리 내가 그, 그걸 생산을 하더라도 판매가 안 되는 거야. 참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어? 그런데 이제 그걸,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일본에서 오신 거지. 선생님이 기른 동충하초로 자기들이 술을 만들겠다. 술, 술에 들어가는 걸 우리한테 동충하초를 가가지고 술 연구를 하고 나는 이제 여기 그 공장을 좀 개선하고 해가지고 이제 수출해가지고 그 다음서부터는 사업을 하려면 판매가 잘 돼야 되잖아요. 그래가 이제 풀리기 시작한 거죠.
이제는 든든한 아들이 뒤를 이어 현미 동충하초를 세계에 알리기 위해 연구하고 있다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건강을 돕기 위해 지금도 앞으로도 힘이 닿는 한 계속 연구하겠다는 부자농부. 그는 연구소를 떠날 줄을 몰랐다. 그날 오후 갓 수확한 현미 동충하초를 가지고 어디론가 향하는데,
물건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물건 한번 보세요.
아, 네. 아, 물건이 참 좋으네요.
이곳은 연구소 근처에 있는 한 음식점. 여기에 싱싱한 현미 동충하초를 가져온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
먼 거리는 택배로 댕기는데요. 택배로 보내는데 가까운 데는 이렇게 이제 직접 납품도 하고 그렇, 그렇습니다.
이 음식점에서는 어쩌다 현미 동충하초를 넣게 된 걸까?
처음에는 잘 몰랐어요. 근데 이제 써보니까 저도 먹어보고 하니까 식감도 좋고 향도 좋고 또 손님들 반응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씩 쓰고 있고, 근데 지금은 이제 조금씩 하고 있어요.
현미 동충하초를 우연히 알게 됐고 맛도 좋고 손님들의 반응도 좋아 음식에 넣게 됐다는데, 어떻게 요리할까 살펴보니 백숙 위에 살짝 씻은 생초를 올리는데, 그뿐만이 아니다. 윤기 잘잘 흐르는 밥 위에 얹은 현미 동충하초 돌솥밥, 싱싱한 채소들이 가득한 현미 동충하초 샐러드와 부드러운 연어살로 말아준 현미 동충하초 연어말이까지. 이렇게 손님상에 음식이 나오면 먹기 전에 사진부터 찍는 게 손님들의 흔한 반응 중에 하나라고. 먹음직스러운 만큼 그 맛도 기대가 되는데,
응? 맛있다.
생초 먼저 음미하는 손님부터 육수 또는 고기와 함께 현미 동충하초를 다양하게 즐기는 손님들.
맛은 있나? 음, 음. 동충하초에서 변하는 어떤 그런 그 맛이 닭의 어떤 비린내 같은 맛을 딱 어떤 구수하면서 버섯 향이 은은하게 살아있어서 어, 먹을수록 오묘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국물도 동충하초가 들어가서 그런지 되게 담백하고요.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현미 동충하초는 다양한 모습으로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고 있다. 생초 배송이 끝난 후 또 다른 연구실로 향하는 부자농부.
아, 수고들 하시네요. 잘 되어가고 있어요.
네.
이곳에는 여러 직원들이 모여 다 자란 현미 동충하초로 무언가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창 작업 중인 현미 동충하초를 하나 들어 꼼꼼히 살펴보더니 갑자기 한 가닥을 뜯어 날 것 그대로 맛보는데,
근데 그냥 바로 드시네요?
아, 이거 맛있어요. 한번 잡수셔 보실래요? 정말에 맛있어.
그냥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먹어도 돼요.
일단 현미 동충하초를 먹어보는 제작진, 과연 생초의 맛은 어떨까?
아주 맛있지.
어우.
응.
어, 근데 보기에는 버섯같이 아- 안 생겼는데 이게 먹으니까 버섯맛 나면 되게 맛있네요.
맛있죠.
쫄깃쫄깃하고.
예, 송이 맛도 나고.
현미 배지에서 다 자란 현미 동충하초는 배지를 제거해 가공해서 판매할 수 있도록 위한 작업이 한창이었는데 대체 어떤 작업이 이루어질까?
이걸 건조시킬 거예요. 이래가지고 건조기에다 건조시켜요.
이렇게 건조한 현미 동충하초는 어떻게 판매할지 궁금한데,
그래서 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으로 수출하기도 하고 또 그 오십 그램씩 해가지고 판매하기도 하죠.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해외 수출의 발판을 만들어라! 부자농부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현미 동충하초는 일본, 중국, 베트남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갈 발판을 만들며 알려주고 있다는데, 이렇게 현미 동충하초를 건조한 제품이 해외로 수출되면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었다.
이거 지금 넣으면은요, 여기서 이제 이십사 시간 건조를 시켜요. 이제 이걸 건조를 시킨 다음에 이제 마르면 이제 수확을 하는 거죠.
건조기 안에서 이틀을 꼬박 건조해야 완성되는 부자농부의 현미 동충하초. 건조 과정까지 거치면 수익이 꽤 될 것 같은데,
수출이 작년에 한, 한 삼억 정도 갔으니까.
작년 연 매출이 삼억? 생초 판매와 건초 수출 판매로 오억이 넘는 매출을 달성하고 있는 성재모 부자농부. 이렇게 말린 현미 동충하초는 부자농부와 직원들이 직접 포장까지 해서 판매를 준비하고 있는데, 깔끔하게 포장 판매되는 현미 동충하초 건초들은 차나 김치, 샤브샤브 등 다양한 요리로도 활용되어 섭취할 수 있다고.
포장한 거는 한 박스 가격이 어떻게 돼요?
십만 원.
한 박스에 십만 원!
위만 잘라서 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숫자가 필요하죠. 오십 그램.
현미 동충하초는 생초, 건초의 형태뿐 아니라 분말의 형태로도 가공하는데 섬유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 수익을 내는데 한 몫을 하고 있단다.
건초는 이게 한 박스에 십만 원이니까 한 오십 개 정도는 한 달에 나가거든. 그래서 한 달에 오백만 원. 그리고 비료가 있는데 이건 분말인데 이것도 십만 원에서 한 오십 개 정도 나가니까 오백만 원. 그래가지고 한 달에 천만 원이니까 어, 일 년에 한 일억 정도는 나가고 있는 셈이죠.
건초와 분말로 연매출이 일억 원? 생초 판매, 건초 수출, 가공으로 연매출 육억 원 이상을 내고 있는 부자농부. 억대 매출은 함께 일하고 있는 직원들 덕분이라는 부자농부. 가장 오랜 시간 함께 일한 유영민 씨는 부자농부를 어떻게 생각할까?
저는 스승님이고 아버지 같은 분이고요. 한 가지 일을 하면 계속 꾸준하게 하시고 그렇게 하고 나이도 있으신데 계속 저렇게 삼십오 년 동안 하신 거 보면 저도 본받고 싶고 배우고 싶습니다.
성재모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끊임없이 도전하라. 그러면 한 분야의 일인자가 되어 있을 것이다. 두 번째, 포기하지 않으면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세 번째, 내 작물의 판로로 해외 수출의 발판을 만들어라. 현미 동충하초로 연매출 육억 원을 달성한 성재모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지 바르게 가야 된다. 그리고 서두르면 안 된다. 그리고 흔들리면 안 된다. 그래서 지금도 목표로 삼고 있는 게 바르고 천천히 흔들림 없이 그냥 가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일평생 흔들림 없이 동충하초를 연구해온 성재모 부자농부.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 노력하는 당신의 도전을 응원합니다.